오늘은 남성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기형정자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형정자증은 정상 정자 비율이 사 퍼센트 미만인 상태를 말합니다. 원인은 유전적 요인, 호르몬 불균형, 고환 손상, 산화, 스트레스, 흡연과 음주 같은 생활습관, 고온 환경 노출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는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먼저 정계정맥류가 원인인 경우 수술을 통해 정자 형태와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제 보충이 중요한데요. 코엔자임 큐텐, 비타민C, 셀레늄 같은 영양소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자 건강을 도와줍니다. 호르몬 불균형이 있다면 이 호르몬 치료도 가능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이나 에프에스에이치, 엘에이치 수치를 조절하면 정자 생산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 클로미펜이나 아나스트로졸 같은 약물을 사용하는 약물 치료도 정자 상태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생활습관 개선은 필수입니다. 금연금주, 적정 체중 유지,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하며 사우나나 찜질방처럼 고온 환경은 피해야 합니다. 만약 치료 후에도 정상화가 어렵다면 상태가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정 체중 유지와 항산화제 섭취를 꾸준히 하며 필요하다면 정자 냉동 보관을 통해 향후 임신 가능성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각한 경우엔 아이유아이나 아이브이에프를 활용하는 보조 생식술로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필요시 정자 디엔에이 단편화 검사나 추가 유전 검사를 통해 구체적인 문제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